다음 달부터 새로운 기준의 사회적 거리두기가 시행되면서 대면 종교활동의 인원 제한도 완화됩니다. 하지만 최근 교회발 집단 감염이 발생하고 세계적으로 변이 바이러스가 유행하고 있어 긴장의 끈을 놓아서는 안 된다는 지적입니다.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와 미국그리스도교교회협의회가 지난 이십오일 한반도 평화를 위한 교회의 역할을 모색하는 제칠 차 한미 교회협의회를 가졌습니다. 한미 양국 교회는 정전협정 칠십 주년이 되는 이천이십삼 년까지 한반도 종전 평화 캠페인에 힘쓰는 등 한반도 평화를 위한 지속적인 연대를 다짐했습니다. 천구백칠십팔 년 구월 대한예수교장로회 복음총회로 시작한 백석총회가 이천이십삼 년 교단 설립 사십오 주년을 맞습니다. 백석총회는 교단 설립 사십오 주년 준비위원회 출범 감사 예배를 드리고 사십오 주년 준비에 최선을 다하기로 했습니다. 새로나온책, 오늘은 고통의 문제를 깊게 해부해온 필립 얀시의 한밤을 걷는 기도와 중독에 빠진 그리스도인에게 도움을 주는 중독에서 자유로워지려면 등을 소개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BS 뉴스입니다. 다음 달부터 새로운 기준의 사회적 거리두기가 시행되면서 대면 종교활동의 인원 제한도 완화됩니다. 하지만 최근 교회발 집단 감염이 발생하고 세계적으로 변이 바이러스가 유행하고 있는 상황이어서 긴장의 끈을 놓지 않아야 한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오요셉 기자입니다.
다음 달 일 일부터 사회적 거리두기 개편안이 시행됩니다. 방역당국은 유행 규모가 큰 수도권엔 이 단계를, 비수도권엔 일 단계를 적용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개편안에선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 현황과 사회경제적 피해 상황 등이 고려돼 상당 부분 방역수칙이 완화됐습니다. 개편된 사회적 거리두기에 따라 대면 종교활동 가능 인원도 늘어났습니다. 일 단계인 비수도권은 예배당 전체 수용 인원의 오십 퍼센트가, 이 단계인 수도권은 삼십 퍼센트가 대면 예배에 참석할 수 있습니다. 삼 단계 격상 시엔 이십 퍼센트가 참석 가능하며 사 단계에선 비대면 예배만 가능합니다. 이때 백신을 일 차 이상 접종한 사람은 인원 제한 기준에서 제외됩니다. 또 백신 이 차 접종까지 마친 뒤 십사 일이 지난 접종 완료자들은 완료자로만 구성된 성가대 모임과 소모임 활동이 가능합니다. 각 교회들은 교인들의 백신 접종 정보를 파악하고 출입구와 좌석을 구분하는 등 개편된 거리두기 기준에 맞춘 대면 예배 지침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방역당국은 이번 개편안은 방역 대응과 사회 경제적 피해 최소화 등 사회 전반의 상황을 고려한 조치라며 긴장의 끈을 놓지 말아달라고 당부했습니다.
하지만 다소 완화가 되었다 하더라도 지역별로 시행되고 있는 거리두기 단계별 그 이행에 필요한 방역수칙은 철저히 준수되어야 됨을 강조드립니다. 특히 현재와 같이 세계적으로 변이 바이러스의 위험이 높아지고 있는 그런 상황에서 모두를 위한 안전의 확인이 더욱 필요합니다.
최근 대전시 소재 교회에서 집단 감염이 발생하는 등 여전히 수백 명대 확진자가 발생하고 있어 완화된 지침 속에 교회에 더욱 철저한 방역 노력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CBS 뉴스 오요셉입니다.
천구백칠십팔 년 구월 대한예수교장로회 복음총회로 시작한 백석총회가 이천이십삼 년 교단 설립 사십오 주년을 맞습니다. 백석총회는 오늘 교단 설립 사십오 주년 준비위원회 출범 감사 예배를 드리고 사십오 주년 준비에 최선을 다하기로 했습니다. 고석표 기자가 보도합니다.
백석총회 사십오 주년 하나님께 영광.
대한예수교장로회 백석총회가 이천이십삼 년 교단 설립 사십오 주년을 앞두고 준비위원회를 구성하고 출범 감사 예배를 드렸습니다. 준비위원장을 맡은 양병희 목사는 출범 예배 인사말을 통해 짧은 역사 속에서 백석총회는 칠천 교회 만 이천여 명의 목회자를 가진 대형 교단으로 성장했다면서 사십오 주년 행사를 준비하면서 백석총회의 위상을 널리 알려나가자고 말했습니다.
우리 백석총회가 더욱 성숙해지고 단합하고 총회의 역사를 기록하고 보존하며 또 널리 알리는 일에 우리 함께 앞장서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를 위해 백석총회는 이천이십삼 년 교단 설립 사십오 주년을 맞아 다양한 행사를 펼칩니다. 우선 이천이십삼 년 구월 십일일 서울 광화문 광장에서 교인 이십만 명과 성가대원 칠천 명, 성찬 집례자 칠천 명이 참여하는 대규모 공동 기념 예배를 드리고 교단 발전의 비전을 선포할 예정입니다. 또 교단 설립 사십오 년을 상징하는 사백오십 명 혹은 사천오백 명이 송화 봉송에 참여하는 이어 달리기 행사를 통해 백석총회 발전상을 전국 지역에 홍보할 계획입니다. 이 밖에 백성인의 날 기념대회, 역사관 건립, 국제신학포럼, 총회관 헌당, 사십오 주년 기념교회 건립 등의 다양한 사업을 진행합니다. 백석총회는 무엇보다 사십오 주년 행사의 최종 목표를 개혁주의 생명신학의 세계화에 두고 총회 정체성 확립과 미래 비전 등 두 가지 방향으로 기념행사를 진행할 계획입니다.
개혁주의 생명신학 실천에 앞장서서 한국교회를 하나님의 말씀 중심으로 다시 세우고 십자가와 부활의 신앙을 회복하여 한국교회가 성령 안에서 하나 되는 일에 마중물이 될 것입니다.
백석총회는 천구백칠십팔 년 구월 십일일 개혁주의 신앙을 수호하는 예장복음총회로 출발했으며 개혁주의 생명신학을 교단의 모토로 한국교회 부흥과 발전에 기여해오고 있습니다. CBS 뉴스 고석표입니다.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와 미국 그리스도교 교회협의회가 지난 이십오일 한반도 평화를 위한 교회의 역할을 모색하는 제칠 차 한미교회협의회를 가졌습니다. 한미 양국교회는 정전협정 칠십 주년이 되는 이천이십삼 년까지 한반도 종전 평화 캠페인에 힘쓰는 등 한반도 평화를 위한 지속적인 연대를 다짐했습니다. 최경배 기자가 전합니다.
천구백칠십 년 동북아시아의 미래를 논의하는 첫 회의를 시작으로 이어오고 있는 한미교회협의회가 일곱 번째 회의를 온라인으로 진행했습니다. 화해와 일치의 희망을 일구어내자란 주제로 열린 제칠 차 한미교회협의회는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와 미국 그리스도교 교회협의회, 캐나다 교회협의회, 세계교회협의회 등에 속한 육십여 명이 참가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 한국 전쟁이 발발한 지 칠십일 년이 되는 날에 열린 회의에선 육이오 당시 미군에 의해 민간인이 희생된 노근리 학살을 돌아보고 피해자를 위한 치유와 화해의 예배를 드리는 순서가 마련됐습니다.
이제 더 늦기 전에 한미 양국이 서로 힘을 합쳐서 노근리의 상처를 뛰어넘어 치유와 화해의 길로 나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 이용정 총무는 한반도의 치유와 화해를 위해 종전선언과 평화협정 체결이 필요하다고 강조하고 전 세계 종교 시민사회가 한반도 종전평화운동에 함께 힘을 모아야 한다고 당부했습니다.
The N C C K N C C U S A as a faith community of healing and reconciliation will strengthen our role and capabilities as peacemakers and promote an Eucharistic solidarity based on mutual trust while willing to trust and take risks following our beliefs.
미국 엔씨씨 짐 윙클러 총무는 미국 정부가 갈등과 통제, 냉전 사고방식에서 여전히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면서 바이든 대통령 또한 냉전 체제가 낳은 인물이라고 평가했습니다. 그러면서 미국이 냉전 사고를 버리고 새로운 길로 나아가도록 교회가 평화와 화해의 역할을 감당하겠다고 말했습니다.
It is the role of the Church of Jesus Christ to insist on a course correction, on repentance for what has taken place, and a pledge to move in a new direction. We can utilize our two councils as agents of peace and reconciliation and unity. This is the moment to which God has called us.
한미교회협의회에는 미 국무부 동아시아 태평양국 부차관보와 한국 국장을 겸임하고 있는 안젤라 커윈이 참석해 미국이 대북 문제에 대해 힘의 논리가 아닌 외교적 방법의 다각적 접근을 시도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제칠 차 한미교회협의회는 정전협정 칠십 년이 되는 이천이십삼 년 칠월까지 세계교회와 연대해 한반도 종전평화 캠페인을 전개하겠다는 내용 등을 담은 공동선언문을 채택하고 폐회했습니다. CBS 뉴스 최경배입니다.
새로나온책 오늘은 중독에 빠진 그리스도인에게 도움을 주는 중독에서 자유로워지려면과 고통의 문제를 깊게 해부해온 필립 얀시의 한밤을 걷는 기도 등을 소개합니다. 이승규 기자입니다.
코로나십구 팬데믹으로 모두가 고통받는 이때 저자 필립 얀시는 우리를 십칠 세기 런던으로 인도합니다. 치명적인 역병 페스트가 런던을 휩쓸었던 천육백이십삼 년 세인트 폴 대성당의 사제였던 존 던의 기도문을 읽은 필립 얀시는 혼돈에 빠진 이 시대를 위로할 희망의 기록을 찾았습니다. 내가 고통당할 때 하나님은 어디 계시는가 등의 책으로 고통의 문제를 심도 있게 해부해온 저자는 정상적 삶이 멈춰버린 일상에서 휘몰아치는 상황과 감정들을 어떻게 헤쳐나갈 수 있을지를 고민합니다. 알코올 중독, 게임 중독, 성중독, 원치 않지만 현대인들이 가장 벗어나고 싶은 습관들입니다. 책은 중독이 무엇인지, 왜 그것이 우리 삶에 자리 잡았는지, 또 어떻게 관계를 무너뜨리는지를 보여줍니다. 저자는 혼자 빠져나오기 어려운 중독에서 벗어나는 법을 성경에서 제시하며 중독에서 자유로워진 삶까지 조명하고 있습니다. 기독교를 믿지 않는 구도자들을 복음의 진리로 안내하는 책입니다. 저자는 왜 기독교 진리를 믿고 받아들여야 하는지 근거를 하나하나 제시합니다. 신앙에 대해 회의와 의구심을 품은 교회 안팎의 사람들에게 훌륭한 기독교 안내서입니다. 교회의 본질을 고민하는 저자 김민규 목사의 설교 모음집입니다. 코로나십구로 모두가 혼란에 빠졌던 이천이십 년, 저자는 과감하게 교회 개척을 결정하고 함께한 교인들과 교회의 본질을 함께 고민하는 여정이 책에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CBS 뉴스 이승규입니다.
기독교 스마트쉼 문화운동본부가 오늘 간담회를 갖고 하반기 주요 사업을 설명했습니다. 스마트쉼 운동은 게임과 에스엔에스, 인터넷 등을 과도하게 사용하면서 나타나는 중독 현상에서 벗어나 스마트 기기 사용을 잠시 쉬어보자는 운동으로 이천십사 년부터 한국지능정보사회진흥원과 함께 스마트쉼 캠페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기독교 스마트쉼 운동본부는 올해 경기 남부 지역으로 사역을 확대하고 팻머스 문화선교회와 디지털 금식과 관련한 사역 등을 지속적으로 협력해 나갈 방침입니다. 제십삼 회 한국장로교회 날이 다음 달 팔 일 서울 노원구에 있는 꽃동산 교회에서 열립니다. 한국장로교회 날 준비위원회는 최근 기독교회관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다음 세대를 세우자라는 주제로 기념대회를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준비위는 올해 대회를 통해 다음 세대와 평신도 지도력이 참여해 교회의 다양한 지체가 함께하는 행사를 만들겠다고 말했습니다. 또 다음 달 십삼 일에는 장로교 하나됨을 주제로 포럼을 열겠다고 덧붙였습니다.
간추린 지역교계 소식입니다. 포항제일교회가 자립대상교회 목회자들을 위해 말씀 연구를 위한 스터디 바이블을 증정했습니다. 부산시와 한국장기기증협회는 장기기증 활성화를 위한 심포지엄을 개최했습니다. 포항제일교회는 지난 이십오일 지역 자립대상 목회자들을 위해 성경신학 스터디 바이블 증정식을 가졌습니다.
특별히 평신도 분들도 도움을 받을 수 있고요. 목사님들이 어, 곁에 두고 늘 들여다보면서 설교 준비하고 말씀 공부하는데 큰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이번 행사는 재정적 어려움을 겪는 자립대상교회 목회자들이 말씀 연구에 전념할 수 있도록 지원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부산시와 한국장기기증협회가 장기기증 활성화를 위한 심포지엄을 열었습니다.
자신의 생명을 줌으로 어, 죽음이 아니라 영원한 삶을 이렇게 회복하는 이 삶을 나누는 이런 일들을 통해서 다음 세대들에게 삶과 죽음의 새로운 가치들을 정립하는, 그래서 인생을 너무 그렇게 쉽게 생각하지 않는 이런 진정한 가치들을 나눌 수 있지 않나는 생각을 가지면서.
참석자들은 토론을 통해 장기기증에 관한 현행법 체계를 살펴보고 장기기증 활성화 방안과 향후 방향성 등에 대해 의견을 주고받았습니다. 부산 성시화운동 여성기도국은 부전교회에서 마마클럽 말씀부흥회를 개최했습니다.
나의 시선을 문제에 두는 것이 아니라, 나의 필요에 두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게 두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며 하나님을 앙망하며 그분에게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새로운 일을 하실 것입니다.
마마클럽은 사명선언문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로 마마클럽에 주어진 사역들에 최선을 다할 것을 다짐했습니다.
코로나십구 여파로 인한 혈액 수급의 어려움을 함께 나누고자 철원군 기독교연합회가 대한적십자사 강원혈액원과 함께 육이오 칠십일 주년 기념 사랑의 헌혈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육이오를 기념하여 어, 코로나 때문에 많은 병원에서 어, 혈액이 부족하다는 소식을 듣고 우리 철원군 기독교 연합회 모든 교회 목사님들과 성도들이 에, 이번에 솔선수범하여 우리가 헌혈하자 그 마음을 모아서 이번에 헌혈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행사에는 철저한 방역을 실시한 가운데 철원 기독교연합회 소속 목회자들과 지역 성도 이백칠십여 명이 헌혈에 동참했습니다.
내일은 낮부터 전국 곳곳에 강한 소나기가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내일 아침 최저기온은 십칠 도에서 이십일 도, 낮 최고기온은 이십삼 도에서 삼십 도로 예상됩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